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은 중화용신 특강 두 번째 날입니다. 어제는 해자월의 갑을목 사주에 대해서 알아보았고, 오늘은 축월의 갑을목 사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30-1 첫 강의에서는 자월이나 해월의 갑을목이 화토가 용신이 된다는 공부를 하였습니다. 중화용신의 네 가지 유형 가운데 세 번째 유형에 해당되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축월의 갑을목 사주는 화목이 용신이 됩니다. 제1유형에 해당됩니다. A 명조를 보면은 축월의 갑목이 화목이 중화용신이라 하면은 사주에서 가장 먼저 용신에 해당되는 천간에 병정화가 있는지 없는지, 그리고 병정화를 도와주는 희신인 갑목과 을목이 있는지를 확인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는 지지에 있는 인, 묘, 사오미술, 온기를 가지고 있는 지지오행입니다. 이들 오행이 있는지 없는지를 먼저 확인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명조에서 보면은 시간에서 병화 식신이 보이고, 이 병화 식신의 근이 되는 인묘사오미술 중에 하나인 인목이 시지와 연지에 포진하고 있습니다. 좋은 구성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 토는 한신이 됩니다. 엄동설한인 축월의 기토는 한신이어도 온기가 있으면, 즉 불의 기운을 갖고 있으면은 한신이기는 하나 나름대로의 의미 있는 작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축월의 온기가 전혀 없는 경우와는 당연히 다른 시각으로 관찰하여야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지난 시간에 해자월의 갑을목 사주에서는 경금편관이 한신이었습니다. 그런데 축월의 갑을목 사주에서는 경금편관이 기구신에 해당되기 때문에 그 작용력은 비교할 바가 못 됩니다. 만약에 병화 식신이 없다면은 일간 갑목은 경금편관으로부터의 극을 받는 감성작용을 뚜렷하게 드러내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행히 이 사주에서는 병화 식신이 경금편관을 화극금이지만은 실제 작용에 있어서는 화생금이라고 이해를 하는 게 옳습니다. 그래서 화극금이지만은 실제로는 화생금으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이 병화가 능히 화생금을 할 수 있는 이유는 병화, 즉 중화용신의 뿌리인 시지와 연지의 인목에 힘입어서 용신의 역할을 수행하기가 용이하다는 뜻입니다. 비명조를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같은 축월의 갑목사주에 이 사주에서는 두드러지게 사주의 온기가 미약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유일한 온기는 술토 속에 있는 정화이지만 축월의 계수로 인해서 극을 받고 있습니다. 갑목을 도와주기는 역부족이라는 뜻입니다. 엄동설한인 축월의 갑목이 온기를 잃어버리면은 아주 불편하게 되겠죠. 거기에다가 천간에는 경금편관, 즉 기구신에 해당되는 경금편관의 극이 있고 또 원하지 않는 축월의 계수로부터 생을 받고 있습니다. 생이라고 무조건 좋은 건 아니겠죠. 축월의 갑목사주에서 계수의 생을 일방적으로 받는다면은 사주의 온기가 없을 경우에는 아주 곤혹스러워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주의 천간에서는 계수와 경금이 금생수, 수생금해서 감성작용을 더욱 증폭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달리 말하면은 사주를 한쪽으로 치우치게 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A명조든 B명조든 화목과 수금의 두 세력이 잘 중화가 되어야 되는데, 특히 이 사주는 수금에 많이 치우쳐져 있고 온기가 거의 없다시피 한 사주이기 때문에 아주 곤란해 보입니다. <clears throat> A 명조는 전직 교사로서 지금 현재는 철학과 관련된 연구를 하고 또 제자들을 양성하고 있는 반듯한 주변 사람들의 신망을 받고 있는 역술인의 사주입니다. B 명조는 비록 70 정도의 삶을 살기는 했지만 간암으로 인해서, 위암입니다. 위암으로 인해서 고통스럽게 생을 마감했고 과거에 큰 빚을 져서 자식들한테 그 부담을 남겨줄 수밖에 없었던 그런 사주의 주인공입니다. 이 두 A, B 명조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축월의 갑을목 사주는 반드시 온기가 있어야 된다. 천간에는 병정화, 지지에는 인묘사오미술입니다. 이런 조건만 갖춘다면은 축월의 갑을목 사주는 아주 제 역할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중화된 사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기억해 놓을 만한 것은 해자월의 갑을목은 금이 한신이 되고 축월의 갑을목은 토가 한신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런 희용기구한에 대한 정확한 구분 없이 사주를 풀면은 오행 해석이 어긋나고 그럼으로 인해서 심리 해석과 육친 해석도 정확한 해석을 도출해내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정리를 하면은 해자월, 겨울의 갑을목이라 하더라도 해자월과 축월은 크게 양분됩니다. 그래서 해자월의 갑을목은 화토가 용신과 희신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리고 축월의 갑을목은 화토가 아닌 화목이 조후가 급하기 때문에 화를 돕는 목이 가서 희용신의 역할을 합니다. 그 결과 화목이 희용신이 되면은 토는 한신이 됩니다. 이 점 잘 기억을 해 놓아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축월의 갑을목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인월의 갑을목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